이 타키사와 선반에 대해서 좀 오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, 이 타키사와 선반은 스타팅 레버가 여기 있어요. 여기. 그 다음에 이게 중립이고, 이거는 역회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밟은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딱 브레이크가 딱 잡혀요. 일반적인 선반은 왕복이 성대 옆에 있는데 이거는 이쪽에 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조금 특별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선반 자체가 좀 높이가 낮습니다. 높이가 낮아 가지고 이 선반은 키가 저처럼 180 정도가 넘는 분들은 사용하기가 매우 불편해 가지고, 키 큰 분들은 이거를 쓰시려면 밑에다가 뭘 고여놓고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높이가 그래서 팔레트 같은 거 하나 깔거나 각목을 깔고서 쓰는 게 오히려 나을지도 몰라요. 이게 굉장히 조금 높이가 낮고 좀 스펙이 좀 작아 가지고 범용급 중에서는 이거보다 작은 거는 거의 드물다고 보셔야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저속 고속 레버입니다. 저속 고속 레버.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어요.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. 그 다음에 이거는 3단계로 1단, 2단, 3단으로 돼 가지고 여기다 놓고 이런 식으로 돌게 되고, 이거는 뭐냐면은 이송 레버의 방향과 저기 이 샤프트의 이송 레버의 방향입니다. 지금 기어를 들어갔는데, 요거. 예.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이쪽에다 두게 되면은 이제 반대로 돌죠, 이게. 그 다음에 이거는 BCA라고 돼가지고 이송 기어의 이송량을 표시해주고, 또 체인지 기어에 따라서 나사선을 얼마나 할 수 있게 돼 있느냐를 보여주는 이송표고요. 이거는 1단부터 6단까지 쓸 수 있게 돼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빼고 해서 이거를 이제 이 상태에서 돌리면 좀 빨리 돌아요. 아까보다 좀 빨리 돌죠. 근데 이제 6단에 놓고선 하면은 아까보다 좀 천천히 돌죠. 이렇게 쓰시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렇게 걸고선 할 때, 가공을 할 때 이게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요게 뭐냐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고 하느냐 놓고 하느냐에 따라 좀 틀린 게 있는데, 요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요걸 당겼을 때 올리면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요게 그 전후 X축이 이렇게 움직이고요. 다시 또 이제 이거 클러치를 풉니다. 이렇게 집어넣고선 기어를 하면은 요게 움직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내려주면 이렇게 중립에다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사를 이렇게 나사 가공만 두면은 이제 나사 가공만 움직여요. 요 나사 가공만. 그 다음에 이렇게 두면은 이게 나사 가공이 움직이는 겁니다. 이때는 클러치가 걸리지가 않아요. 이게 걸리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게끔 돼 있고, 이 상태에서 이제 나사가 돼 있잖아요. 나사가 돼 있는 데는 이렇게 돼 있고, 이걸 이런 식으로 걸고, 요거는 이제 요쪽으로 놓고 이렇게 둔 다음에 한다고 하면은 딱 걸리면은 요 안전장치가 딱 걸리면은 빠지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볼트가 이게 총 몇 개가 냐면 8개가 있는 거죠. 8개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심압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여기를 열게 되면은 또 벨트가 있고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작아요. 이게 한 뼘에서 한 두 뼘, 한 550에 이게 스펙이 550에 550 정도 됩니다. 550. 350에 550 정도. 그 정도 이제 가공 길이를 가공할 수가 있습니다. 전기는 220V 3상 이상입니다.